여러분 안녕하세요. 파고다 대연의 유캔토익 팀의 RC 강사 김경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저희 600토익 팀의 RC 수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수강 등록하기 전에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유캔토익 팀의 RC 수업의 전체적인 특징이에요. 첫 번째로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설명, 그리고 속 시원한 강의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수업 시간에 직접 진행되는 1대1 직독직해 트레이닝을 통해서 한시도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카카오톡이나 카페, 블로그를 통한 숙제 및 출결 관리를 통해서 여러분을 상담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스터디 관리도 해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유캔토익 600반의 수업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수업은 토익 초보, 그리고 딱 600점만 필요한 승무원 준비생, 그리고 기초 정리가 필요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자, 특징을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로 초딩도 이해할 수 있는 기초 문법 정리가 들어갑니다. 특히 경희쌤의 비법을 꾹꾹 눌러 담은 부교재를 통해서 수업을 할 거고요. 자, 한 번에 여러분의 토익 문법을 마무리시켜 드릴게요. 두 번째로 토익 빈출 단어, 그리고 수업과 연계되는 단어 테스트로 여러분의 어휘력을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특징이고요. 기초반이기 때문에 스킬보다는 직독직해 훈련을 위주로 공부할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걸 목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600반의 RC 목표 점수는 300점에서 350점으로 여러분은 충분히 기초를 졸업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으로는 800반의 수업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수업은 유캔토익 600반의 졸업생들, 그리고 기초는 빠삭하지만 실전 적용이 힘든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자, 수업의 특징은요. 첫 번째, 매달 1000문제, 그러면 이틀에 100문제, 그리고 매일매일 하프 테스트가 진행됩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실전 감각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릴게요. 두 번째로는 마찬가지로 800반도 어휘 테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토익에 자주 출제되는 기출 표현이라든지 그리고 전날 수업 시간에 배웠던 리뷰 테스트로 여러분의 어휘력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특징이고요. 시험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파트 7 꿀팁을 전수해 드릴게요. 자, 요 꿀팁 하나면 여러분은 시험 시간을 상당히 많이 단축할 수 있을 겁니다. 목표 점수는 400점에서 450점이고요. 이 정도면 여러분은 충분히 토익 졸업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파고다 대연 유캔토익 팀의 RC 수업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수업 시간에 만나요.